혹시 지금 힘드신가요? 삼 년 후에 반드시 웃고 있을 사람들이 지키는 특별한 규칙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매일 작은 감사를 찾아요. 커피 한 잔의 따뜻함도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. 두 번째, 부정적인 말을 긍정으로 바꿔 말해요. 안 돼가 아니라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말이죠. 세 번째, 하루 한 번은 진심으로 웃어요. 거울 앞에서라도 괜찮습니다. 네 번째, 실패를 경험으로 받아들여요. 다섯 번째, 꿈을 매일 조금씩 키워가요. 여섯 번째, 좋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요. 일곱 번째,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믿어요. 이 일곱 가지를 실천하는 분들은 삼 년 후 분명 환하게 웃고 계실 거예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 여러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